운동의 날에 나누어줄 공책 육십칠 권과 지우개 팔십이 개를 사야 하는데 공책은 한 권에 사백이십 원, 지우개는 한 개에 이백오십 원일 때 모두 산다면 얼마가 필요한지 적어본다 합니다. 자, 일단 노트가 공책이 육십칠 권이 필요합니다. 근데 한 권에 사백이십 원씩이라고 하니까 곱하기를 한 개에 공책의 값 되겠습니다. 그러면 지우개의 값은 팔십이 개가 필요한데요. 지우개 한 개당 이백오십 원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와 같이 곱하기식으로 적어줍니다. 자, 오른쪽에 선생님이 세로셈으로 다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책부터 먼저 계산을 해보면은요. 얘네가 사백이십에서 육십칠을 곱할 수도 있지만 사십이 곱하기 육십칠을 한 다음에 여기서 몇 배를 해주어도 열 배를 해주어도 됩니다. 그것이 여기 영에 대해 계산이 된 것이죠. 자, 그러면 사십이 곱하기 육십칠을 먼저 계산을 해보았을 때 이, 칠에 십사, 사, 칠, 이십팔이니까 이십구, 육, 이, 십이에다가 육, 사, 이십사니까 이십오. 따라서 얼마의 값으로 얻을 수 있다? 이천팔백십사입니다. 여기서 열 배를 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만 팔천백사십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. 지우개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. 팔십이 곱하기 이백오십이라서 이렇게 세로 셈을 써도 좋지만 이십오 곱하기 팔십이를 한 다음에 열 배를 해보겠다. 도 괜찮습니다. 자, 그러면 계산을 해봤을 때 오, 이, 십, 그 다음 이는 사니까 오, 그 다음 오, 팔, 사십, 팔, 이, 십육이니까 이십 따라서 이천오십으로 얻을 수 있고요. 그의 열 배 이만 오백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. 모두 얼마인지라고 했기 때문에요. 공책과 지우개를 더하기 해주어서 값을 찾아냅니다. 따라서 내가 찾은 값은 사만 팔천육백사십 원 되겠습니다.